안녕 늑대야, 뼈 줄까? 어, 뭐야? 왜 이래? 뭐야? 늑대야, 뼈 줄게. 아, 늑대야, 뼈 줄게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어머 어머, 왜 이래? 어머 어머, 왜 이러니? 왜 이러니? 늑대야, 늑대야, 왜 이러니? Bad boy, bad boy, bad boy. You not good doggy. You not good doggy. I kill you. 네가 좋아하는 you like한 you가 very like하는 이 막 뼈다귀로 죽일 테야. You not good doggy. Understand? 뭐야? 안 때린 줄 알았는데. 자, 사실 여러분, 저는 이미 감염이 됐습니다. Time set night. 아니! 늑대인간이 됐어요. 그렇습니다. 이번에 하는 모드는 바로 늑대인간 모드. 늑대인간이 되면 점프력이 상승, 이동속도도 상승, 데미지는 모르겠다. <laughs> 데미지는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늑대인간이 되면 요렇게 밤이 될 때마다 늑대인간으로 변합니다. 아우! 뚜시. 하나, 둘, 셋, 넷, 오! 하나, 오, 뭐야, 왜 이렇게 세지? 다시, 하나, 둘. 데미지도 상당히 강력해지네요. 절대 맨손 두 방으로 죽지 않을 것들이 맨손 두 방에 죽어요. 그럼 닭은 한 방이겠지? 뭐야, 너네, 날 감염시켰던 놈이지? 이리와, 이리와. 아! 쟤네가 더 세네요. 자, 그리고 time set 0 하면 인간으로 안 돌아오나? 어잉? 나갔다 들어오면 인간으로 <laughs> 안 돌아오네요. 그때 인간으로 살아야 돼. 하지만 여러분, 방법이 있습니다. 아니, 게임 모드 1 해서 자, 포션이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울프스 밴, 클레이밍, 자, 일단 잠깐만, 어떤 포션이 치료 포션인지 모르니까 하나씩 먹어가면서 배웁시다. 얍! 필요한 포션. 이건 뭐야? Climbing이 뭔 뜻이더라? 아무튼 climbing potion. 아마 그러면 이게 바로 해독 포션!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! 늑대인간 모드였습니다. 데미지도 세지고 좋네요. 그럼 안녕.